자, 이렇게 기준금리를 인하하게 되면 보통 주식시장에서는 호재로 작용하기도 하지만 이 배경에 따라서 또 반대 효과를 불러일으키기도 합니다.
예. 예, 예.
자, 지금 주식시장에 좀 어떤 영향을 미치게 될까요?
예, 먼저 주식시장에 미치는 영향을 살펴보려고 하면은 미국 금리 인하의 배경부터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 같은 경우에는 진정 국면에 들어섰습니다만 소비와 고용 지표는 둔화 조짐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번 금리 인하는 이러한 경기 하방 압력을 완화하기 위한 선제적인 조치로 해석이 됩니다.
네.
자, 단기적으로는 유동성 공급 효과가 생겨서 성장주, 그러니까 이제 AI 반도체주라든가 바이오 주식의 수급에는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하지만 경기 둔화가 부각된다라고 하면은 기업 실적에 대한 불안 심리가 다시금 고개를 들면서 조정 국면도 올 수도 있다는 것을 염두에 두어야 하겠습니다. 결국 이번 인하는 단기적 주가 랠리를 갖다가 촉진하는 호재가 있으면서도 하고 경기 둔화라는 구조적 불안 요인을 드러내는 그러한 양면성도 함께 갖고 있다, 이렇게 해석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금리 인하 덕분에 성장주가 매수세가 좀 몰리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국내 증시에서는 특히 반도체주 중심으로 상승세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왜 그런 건가요?
네, 이제 최근 이제 국내 증시는 이제 반도체 주를 중심으로 좀 강세를 좀 보이고 있는데요. 그 배경이 바로 이제 HBM4 경쟁 구도가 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이제 세계 최초로 이 HBM4 개발 완료와 양산 체제를 좀 발표하면서 이 시장 점유율 70%의 독주 체제를 좀 강화를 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는 HBM3E 이제 엔비디아 공급에 좀 초읽기에 좀 들어가면서 이 반격의 발판을 좀 마련했습니다. 두 회사 모두 결국 이제 엔비디아 차세대 이제 GPU인 이 루빈 채택을 좀 목표로 하고 있어서 향후 이제 공급사 선정 결과가 이제 최대 좀 승부처가 될 전망입니다. 이제 HBM 시장은 이제 2026년 이제 480억에서 이 500억 달러, 그러니까 우리 돈으로 약 한 67억에서 67조에서 70조 원 이제 규모로 좀 성장을 하면서 이제 2030년까지 연평균 68% 성장률을 좀 유지할 전망이고요. 이번 경쟁은 이제 단순한 제품 경쟁을 넘어서 이제 AI 시대 이제 메모리 패권을 좌우하는 이 전략적 이 분수령이 될 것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네, 앞으로 반도체 시장이 어떻게 전개될지 궁금하시죠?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반도체 업종은 물론 종목 분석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번 국내 증시 상승에는 외국인과 기관의 힘이 있었습니다. 그야말로 쌍끌이 폭풍 매수를 했죠.
예, 그렇습니다. 네, 9월 한 달 동안에 외국인은 삼성전자를 약 3조 원 이상 매수를 했고요. SK하이닉스 역시 2조 원 이상을 순매수하면서 순매수 규모 압도적인 1위와 2위를 기록하였습니다. 그 배경에는 미국 금리 인하로 인해서 달러 약세가 나타나면서 글로벌 유동성이 아시아 증시로 이동한 부분도 있습니다. 특히 valuation 매력도가 크게 있는 반도체주가 최우선 투자처로 부각이 되었습니다.
네.
또 하나 주목할 부분은 반도체 업황의 변화입니다. 바로 전통 메모리라고 불리우는 낸드와 D램의 레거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현재 upturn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에 있습니다. 이번 반도체 주식의 랠리는 AI 반도체의 기대감도 있습니다만 하지만 핵심은 그동안 살아나지 못했던 레거시 메모리 업황의 회복이 본격적인 upturn을 만들고 있는 것입니다. 자, 반도체 주식 상승 랠리를 뒷받침하는 가장 중요한 동력으로 레거시 반도체 업황의 상승이 지금 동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네, 레거시 반도체 업황이 회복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 첫 번째로는 낸드 플래시 시장의 분위기가 좀 달라진 것 같아요.
네, 이 낸드 플래시 시장만 놓고 보면 분위기가 확실히 좀 달라졌다라고 할 수 있는데요. 쉽게 말해 이제 AI 데이터 센터에서 기존 하드디스크를 이제 빠르고 좀 효율적인 SSD로 좀 바꾸는 수요가 이제 폭발적으로 좀 늘고 있는데, 정작 이 삼성전자나 이 하이닉스 같은 이 메모리 업체들은 돈이 더 잘 되는 이 HBM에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낸드 증설은 거의 좀 없다시피 하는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 이제 내년에는 수요는 늘어나는데 이 반면에 공급은 이제 부족해서 이 자연스럽게 이제 가격이 좀 오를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지난 이제 8일 낸드의 이 현물 거래 가격은 이제 9.4달러로 이제 지난해 말과 비교해서 약 한 42.4% 좀 급등해서 최근 1년 중 가장 높은 수준을 좀 기록했고요. 그리고 실제로 샌디스크가 이제 낸드 가격을 10% 정도 올렸고 다른 업체들도 이제 거래 가격 제시를 좀 멈추는 등의 이제 시장에서 가격 반등 신호가 뚜렷하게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자, 그리고 낸드 플래시뿐만 아니라 D램도 공급 부족 현상으로 좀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현재 지금 D램 가격도 뚜렷한 반등세를 보이고 있는데요. 최근 이제 이번 이렇게 D램 업황의 강한 반등은 구조적인 AI 수요 증가와 범용 D램의 공급 부족이 맞물리면서 나타난 현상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때문에 재고 확보 경쟁이 지금 이어지고 있고요. 4분기에도 가격이 15에서 25% 정도 상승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글로벌 투자 기관인 시티그룹은 2025년도에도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요. 또한 내년에도 공급 부족과 가격 강세가 이어질 것이라는 것이 반도체 업계의 주된 전망입니다.
네, 또 여기에 AI 수요가 이 AI 서버뿐만 아니라 일반 서버로까지 확대가 되면서 이 낸드 플래시와 D램 가격에 또 영향을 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이 AI 수요가 이제는 이제 AI 전용 서버를 넘어서 이제 일반 서버까지 좀 확대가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되면 이제 기존에는 이제 HBM 중심으로만 이제 주목받던 이 메모리 수요가 범용 D램과 이 낸드까지 같이 좀 늘어나게 되는 구조가 됩니다. 일반 서버 증설 과정에서 이 범용 D램은 이 메인 메모리로, 그리고 낸드는 이제 SSD 저장 장치로 이제 반드시 좀 들어가기 때문이죠. 특히 기업들이 이제 클라우드 서비스와 이 데이터 처리량을 확대하면서 AI 플러스 일반 서버 이 모두에서 메모리 탑재량이 좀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결국 내년에는 이 범용 D램과 이 낸드까지 공급이 빠듯해져서 결국 이 가격 상승 압력이 더욱 좀 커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결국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에게는 희소식이 아닐 수 없을 것 같은데요. 실적에도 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 같아요.
예, 맞습니다. 자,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실적에도 지금 불이 붙을 수밖에 없는 상황에 있습니다.
음,
최근 급변하고 있는 메모리 반도체 수급 환경을 고려하면 당초 연말로 갈수록 둔화될 것이라고 생각되었던 서버향 수요가 오히려 내년까지 강하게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추론 기반의 AI 반도체가 수요도 지금 급증하고 있고요.
음.
또 몇 년 전에 코로나 시기에 투자되었던 일반 서버들에서도 지금 교체 수요가 활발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의 호조를 반영해서 국내외 증권사들은 삼성전자와 SK하이닉스의 영업 실적을 이제 상향시키고 있는 흐름입니다. 삼성전자는 올해 31조에서 33조 원 수준의 영업이익이 예상이 되지만 내년에는 41조에서 많게는 55조 원까지 영업이익이 상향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 또한 올해 약 38조 원 수준의 영업이익에서 내년에는 최대 56조 원까지 추정치가 상향 조정되고 있습니다.
네, 자, 그런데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이 D램 시장 점유율 1위 자리를 SK하이닉스에 빼앗기고 말았는데요. 삼성전자가 다시 1위 자리를 되찾을 수 있을지도 많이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네, 저는 일단 지금 당장은 좀 쉽지 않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음,
이 SK하이닉스가 HBM 시장을 좀 선도하면서 이제 점유율 격차를 좀 벌려놓은 상황이라서 이 단기에 좀 따라잡기는 좀 어렵죠. 다만 이후에 이제 HBM4 경쟁에서 이제 삼성전자가 어느 정도 좀 점유율을 확보하면 이제 이야기가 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엔비디아 인증을 좀 기반으로 이제 공급망을 넓히게 되면 중장기적으로는 이 다시 좀 1위 자리를 좀 되찾을 가능성이 높다라고 현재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레거시 반도체 업황이 조금씩 살아나면서 반도체 소부장에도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데요. 어떤 부분을 좀 염두에 두면 좋을까요?
예, 레거시 반도체 그 업사이클이 지금 지속되면서 이제는 소재, 부품, 장비 업체들로 관심이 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주가도 단기간에 좀 많이 오른 상태에 있는데요. 먼저 소재 부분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솔브레인이라는 기업은 반도체 시가액 글로벌 top 기업으로서 업황 반등 시에는 실적 개선 속도가 가장 빠르게 이어질 수 있는 업황 베팅주라고 불리우고 있습니다. 반면에 또 한솔케미칼이라는 주식은 반도체 세정제와 2차전지 CMC 바인더 이 두 축을 동시에 키우는 안정형 성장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자, 또 소재주인 동진쎄미켐은 EUV 포토레지스트의 국산화라고 하는 확실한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부품 쪽으로 한번 들여다보면요.
네.
심텍이라는 기업이 있는데요. 반도체 기판 분야에서 글로벌 경쟁력을 확보한 업체로서 레거시 메모리 업황의 반등 시에 부품 쪽에서는 최대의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장비 쪽에서도 흐름이 좀 빨라지고 있는데요. 첨단 HBM 장비보다는 이제는 전통 장비 업체들이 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반도체 증착 장비를 만들고 있는 유진테크와 테스가 대표적이고요. 그리고 주성 엔지니어링은 유리기판 스토리까지 더해져서 중장기 성장 잠재력이 기대됩니다. 자, 결국 투자자 입장에서는 반도체, 소재, 부품, 장비 이 세 축을 균형 있게 보면서 전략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이제 우리 시청자분들이 이제 종목 고르기는 쉽지 않으실 텐데요. 그래서 제가 잠시 후에 반도체 핵심 top3 종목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반도체 top3 종목 알아보기 전에 카카오톡 채널에서 함께 하시면 더 많은 정보 얻어보실 수 있는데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자문역들에게 직접 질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김대준 자문역이 예고한 반도체주 top3 만나볼 시간인데요. 3위 top3부터 바로 만나볼까요?
예, 반도체 top3 기업은 주성 엔지니어링입니다.
네.
자, 주성은 반도체 증착 장비를 만드는 기업입니다. 레거시 메모리 반도체 경기가 살아날 때 증착 장비 수요가 크게 늘어나는 구조입니다. 주성은 이 분야에서 확실한 경쟁력을 갖추고 있고요. 업황 회복에 직접적인 수혜가 기대가 됩니다. 또 하나의 투자 포인트는 유리기판 증착 장비입니다.
현재 미국 반도체 기업을 대상으로 해서 퀄 테스트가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만약 이 이슈가 본격적으로 부각된다고 했을 때는 시장의 관심을 크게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만 유리기판이라는 아직 그 장비는 불확실성이 남아있는 만큼 참고로만 하시는 게 좋겠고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존 증착 장비의 사업 부만의 실적 개선만으로도 성장 모멘텀이 충분하고 아직도 주가가 덜 오른 상태이기 때문에 반도체 장비 중에서는 top 2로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네, top 3로는 주성 엔지니어링을 선정해 주셨습니다. 2위는 어떤 기업일지 바로 만나볼까요?
예, 2위는 top 2의 이 기업은 켐트로닉스입니다. 자, 이 기업은 최근 반도체 소재와 유리기판 시장에 적극 진입하면서 단순 이제 전자부품 업종에서 첨단 소재 전문 기업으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 하반기부터는 품질 승인을 받은 반도체 소재가 레거시 메모리 라인에 본격적으로 공급이 되면서 고객사 내 점유율 상승과 미국 시장 진출 가능성까지 대두되고 있습니다. 여기에 또 신성장 사업인 유리기판과 그다음에 재생 웨이퍼 같은 차세대 공정 영역으로 사업 확장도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 켐트로닉스는 또 다른 유리기판 관련 주들보다는 실적과 재무 구조가 훨씬 더 안정적이라는 장점이 있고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반도체 소재 사업을 기반으로 해서 유리기판이라는 신성장 동력까지 더해지면서 주가 상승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됩니다.
네, 이렇게 김대준 자문역이 직접 선택한 top 2까지 만나봤는데요. 이제 대망의 top 1 마스터픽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김대준 자문의 마스터픽 함께 보시죠. 네, 아쉽게도 마스터픽은 방송에서는 종목명이 공개되지 않습니다. 오직 카톡 채널에서만 공개해드리고 있는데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종목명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고요. 분석 리포트까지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김대준 자문역의 힌트를 한번 들어볼까 하는데요. 첫 번째 힌트 바로 주시죠.
예, 자, 오직 주식이 궁금할 때 채널에서만 공개되는 반도체주 top 1 기업의 힌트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국 반도체 생태계에서 없어서는 안 될 반도체 후공정의 핵심 기업입니다. 자, 반도체 후공정을 갖다가 이제 업계 용어로는 OSAT, 즉 OSAT라고 이제 하는데요.
네.
이미 이제 이 OSAT 기업들 중에서 글로벌 순위의 10위권에 들 정도로 기술력과 생산 규모를 잘 갖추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국내 주요 기업들과의 안정적인 파트너십을 계속 유지하고 있고요. 베트남을 이제 비롯한 해외 생산 기지로까지 생산 capa를 확장하면서 글로벌 메이저 기업으로 도약할 지금 발판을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특히 업황 반등과 맞물려서 생산의 능력 확장 효과가 배가가 되면서 실적 개선 폭도 더욱 빨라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자, 반도체에서 없어서는 안 될 기업이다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이 기업을 선정한 이유가 있을까요?
예, 먼저 이 탑원 기업 같은 경우에는 한국 1위 이제 반도체 OSAT 기업으로서 반도체 칩 패키징과 그다음에 이제 칩 테스트 서비스를 이제 주력으로 하고 있습니다. 첨단 패키징과 HBM 칩 테스트를 경쟁력적으로 이제 빠르게 강화하고 있고요. 베트남과 브라질 법인을 통한 글로벌 이제 capa 확장도 가시화되고 있습니다. 자, 반도체 강국 한국에서도 이제는 글로벌 상위권 OSAT 기업이 나와야 되는데 그 가능성이 가장 높은 것이 바로 오늘 이 마스터픽 기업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올해 들어 낸드, D램 같은 레거시 메모리 반도체 업황이 이제 강하게 반등 드린다고 말씀드렸는데 삼성전자와 SK 하이닉스 같은 그 대형 팹들의 패키지와 테스트 외주 물량이 지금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 과정에서 이 마스터 기업이 최대 수혜주로 꼽히고 있습니다. 동시에 HBM 테스트와 그다음에 패키지 장기 공급 계약을 또 이미 확보한 데 이어서요. 앞으로 이제 반도체 이제 글로벌 기업들의 물량 증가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말씀드렸다시피 충분하게 지금 생산 capa를 확보해 두었습니다. 자, 덕분에 향후 실적 성장에 있어서도 유리한 고지를 선점하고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자, 다만 이 주식이 단기에 조금 많이 올랐습니다. 그래서 무리한 추격 매수보다는 눌림목에서 타점을 잘 잡는 것이 중요하고요. 보다 이제 구체적인 이제 투자 전략은 주식이 궁금할 때 카카오 채널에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대준 자문역이 직접 픽한 마스터픽의 종목명 너무 궁금하실 텐데요. 지금 바로 카카오톡 채널 주식이 궁금할 때를 검색하셔서 채널 추가하시면 종목명은 물론 분석 리포트까지 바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주식하시면서 차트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분들 계셨을 텐데요. 차트에 대한 모든 것을 정리한 기초 전자책도 함께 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은 참여 바랍니다. 모든 투자의 최종 판단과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습니다. 현명한 투자하시기 바랍니다.